그 오늘은 요 목동에 있는 현대아파트에 왔습니다. 그 기존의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는 도시가스 배관이 스틸 배관으로 해서 거실 현관부터 시작을 해서 주방을 통하고 거실을 관통해서 발코니 쪽으로 해서 발코니 쪽에 있는 보일러에, 어, 보일러에 도시가스 배관이 들어가 있고 주방 쪽에서는 어, 쿡탑이 들어가 있는 구조였습니다. 일반 스틸 배관 같은 경우에는 노출 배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실내에 배관이 고스란히 이렇게 노출되는 부분이 막 있어서 상당히 좀 어수선하고 좀 정돈이 안 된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어, flexible 배관으로 해서 천정에 매립을 한다라고 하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천정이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스틸 배관은 그 부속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속품이 들어가는 부분은 가스 누출 여부를 확인, 눈으로 또 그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노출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나 그 flexible 가스 배관 같은 경우에는 어, 구부러지는 배관입니다. 그리고 끊어지는 거 없이 스타트와 엔드가 어, 한 본으로 되어 있는 구성이기 때문에 매립을 해도 상관이 없는 도시가스 배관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에도 그런 스틸 배관으로 되어 있는 구조라고 하면 이렇게 현재 보시는 것처럼 flexible 배관으로 해서 매립을 한다라고 하면 요즘 트렌드인 어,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공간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관은 이렇게 지금 옆에 형태를 대서 그 무니목 필름을 이용해서 그 나뭇결 칼라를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신발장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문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손잡이와 라인, 요 프레임도 같은 백색 라인으로 해서 좀 통일감 있게 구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여실 수 있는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문짝이 세 짝의 가운데 도어 정도는 브론즈경을 이용해서 거울에 이제 외출 시에 약간 어, 용모를 체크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울을 넣게 되면 이렇게 좁은 현관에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울을 설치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분전함도 있어요. 현관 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 기존에는 메인 누전 차단기가 있고 그 소 차단기에서는 그냥 그 누전 체크 없이 배선 차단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에 누전이 되거나 전기에 무사, 이상이 생긴다라고 하면 메인이 떨어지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전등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콘센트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인을 배선용 차단기를 하고 그 소 나눠지는 부분을 누전 차단기로 하면 전등이 어느 쪽에서 또 콘센트 어느 쪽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요것만 딱 떨어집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하고 점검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그 교환을 해주, 해주신다고 하면 전기에 대해서 조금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어, 인덕션을 쓰기 때문에 인덕션용 따로, 어, 차단기를 설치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중문은 삼연동 도어로 해서 보시는 것처럼 삼분의 일이 크로스가 되고 이런 게 이제 삼연동 도어가 되는데요. 이렇게 문을 다 접었을 때 삼분의 이가 오픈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좀 더 넓게 개방감 있게 들어오실 수 있는 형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큰 짐이 들어올 때도 이렇게 되어 있어야 큰 짐이 들어오는데 좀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를 화이트에 우드, 어, 이런 컨셉으로 구성을 한 겁니다. 문짝 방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현재, 어, 요즘 많이 트렌드인 구 밀리미터 문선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 밀리미터 문선은 보시는 것처럼 얇게 슬림하게 보이는 문틀이기 때문에 벽체 컨디션에 따라서, 어, 이게 만나는 부분이 울퉁불퉁하게 만난다고 하면 되게 이쁘지 않게 깔끔하지 않게 마감이 나오기 때문에 구 밀리미터 문선 나오는 부분도 히든 도어처럼 이 벽면도 수직으로 작업을 해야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과 안방에 들어가는 라인, 또 입구 쪽에 들어가는 라인, 이 부분만 벽면 구성을 해주면 구 밀리미터 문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좀 깔끔한 디자인이 되겠죠. 아까 디자인적인 컨셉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이트의 우드기 때문에 손잡이도 통일성 있게 이렇게 통일을 시켜준 겁니다. 이제 입구방인데요. 이거는 입구방 창이 됩니다. 바깥에는 복도가 면해져 있고요. 그래서, 어, 이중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난간도 설치, 어, 방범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신경을 쓴 게 이 부분의 벽면 단열입니다. 외벽이기 때문에 벽체 단열을 좀 더 신경을 써야 벽에서 한기가 나오는 부분이, 어, 캄프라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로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외기가 나온다고 하면 결로가 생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공간의 쾌적성을 위해서라도 단열을 좀 신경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존에 매입되어 있는 장은 다 뜯어내고요. 통, 이제 붙박이장 형태로 해서 이렇게 이제 수납력을, 어, 했습니다.
공간을 최대한 쓰-, 활용하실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장은 다 뜯어내고, 위에도 이제 날개벽이 한 이 정도 내려와 있었고, 옆에도 벽이 한 이 정도 들어와 있었고, 이 요 벽면에서도 벽이 들어와 있고 문짝이 두 짝 정도 열리는, 어, 형태의 매입장을 다 오픈을 한다고 하면 이런 형태의, 어, 좀 수납력이 있는 그 붙박이장도 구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부분이 되겠는데요. 기존에 보셨던 기존 거는 기역자에 냉장고가 들어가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기둥을 이용해서 아일랜드를 좀 뽑아주고, 벽면에 저렇게 벽선반을 활용해서 좀 뭐 디피를 해 놓으실 수도 있고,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장식적인 요소를 좀 더 가미를 했고요. 식탁 등도 two fender를 내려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전기에 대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쓰실 수 있도록 테이블에 콘센트, 유에스비 포트 이용해서 충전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또 위에 올려놓으시면 무선 충전이 되는 그런 시스템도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늘상 주방 쪽에서는 제가 현재, 어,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의 아, 무몰딩 마감입니다. 그 많이들 다 막혀 있어서 좀 갑갑한 상부장 형태가 되는데, 이렇게 라인을 똑바로, 어, 맞춘다고 하, 라고 하면 조금 더 간결한 디자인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제가 좀 많이 선호하는, 어, 구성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상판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라믹 상판 느낌으로 전면에 보이는 이 박을 좀 슬림하게, 어, 구성을 해서, 어, 좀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조차도 도화 재질의 같은 컬러로 구성을 해서 이색 재료가 들어가지 않게끔 음, 을 해서 좀 통일감 있게 구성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도화나 서랍도 마찬가지고, 어, 댐핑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문짝 열, 열고 닫을 때 꽝꽝 소리가 나는 부분은 없앴습니다. 그리고 가열대를 제외한 벽면 쪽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을, 어, 집어넣게 되면 개수할 때 조금 더 좀 밝은 그 조도에서 그러니까 개수하실 수도 있, 있을 것 같고요. 거실은, 어, 디자인적인 요소를 좀 줬습니다. 그래서 거실부터 현관까지 간접 등박스 라인을 구성을 했습니다. 쭉 연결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조도에 대한 부분도 있고 또 분위기 연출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등박스가 연결이 되고, 이 거실 입구 쪽에는 보편적으로 뭐 온도 조절기와 스위치, 비디오폰, 뭐 저 스피커 이런 부분들이 좀 어수선하게 정돈이 되지 않게끔 밀집되어 있, 있는 그런 구성을 기둥을 하나 만들어서 정렬을 좀 시켰습니다. 그래서 스피커도 위에 상단에 부착을 하고, 어, 새벽에, 어, 주무시다가 나왔을 때 이 밝기에 의해서 은은한 그 조도를 또 품어줄 수 있는 그 시계이기 때문에, 어, 요것도 저 구성을 해줬고요. 여기는 이십사 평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간을, 어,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실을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확장할 때 이 벽은, 어, 내력벽이기 때문에 철거를 할 수 없는 벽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치 틀로 구성을 해준다고 하면, 어, 조금 더 분위기 있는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짝이랑 마찬가지로 얘도 구 밀리미터 정도만 보여질 수 있게 슬림한 라인으로, 어, 뽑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 디자인적인 통일감도 구성을 해줬고요. 이 안쪽에 있는 부분은 죽은 공간이기 때문에, 어, 수납장을 구성을 해서 안에 수납력을 조금 더 보완을 해줬습니다. 테이블에 의한 조명과 커튼박스 쪽에 간접 조명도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목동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 어, 기존 사진과 애프터 사진을 보시면 확연하게 큰 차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거는 도시가스, 어, 서두에 말씀드렸던 도시가스 배관을, 어, 노출을 시킬 거냐, 매립을 할 거냐에 따라서 컨디션 자체가 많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도시가스에 대한 부분도 유심히 살펴보시고, 그리고 문짝 문틀은 어떻게 갈 것이고, 또 주방 구성은 어떻게 갈 것이고, 전체적인 디자인 컨셉, 컬러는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어, 원하시는, 어, 인테리어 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